여옥대첩 삼 다음 총선 때 꼭 물어봐 주세요. 전교조에 대해서입니다. 네, 인헌고 사태, 어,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이라면 너무나 두려움과 그 다음에 분노를 가지고 지켜봤을 겁니다. 도대체 선생이 선생이 아닌 거죠. 이거는 무슨 선전선동원이고 정말 북한을 위해서 벌벗고 나선 아주 좌경사상에 묽은 붉은 교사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인헌고에서 우리 최인호 학생을 비롯해서 용감한 학생들이 정말 선생들이 우리들의 사상을 강요했고 우리들을 그들의 홍위병으로 삼으려고 했고 또 정말 특정한 이념을 아주 세뇌하고 주입시키려고 했다. 이 점을 폭로했습니다. 그러자 조희연이라는 교육감이 이끌고 있는 서울시 교육청에서 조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뭐 조사 결과 우리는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이 조사 결과를 발표하는 사람이 또 그 조사를 진행했던 사람이 아주 전교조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에 <laughs> 있었던 전교조의 핵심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자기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짜고친 고스톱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인헌고 문제 아무것도 아니었다. 인헌고는 사상을 아주 강요했던 것도 아니고 서울시가 조사를 해보니까, 서울시 교육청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정치 편향 교육의 반복성 이건 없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거죠. 일부 교사들이 부적절하게 특정 사, 사, 사상을 주입하려고 매우 집요하게 노력한 게 그대로 드러나고 이거를 실천했고 행동에 옮겼던 겁니다. 학생들 삼백칠 명 가운데 구십칠 명이 교사가 강요를 해서, 즉 아베 규탄하는 구호를 외쳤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또 조국 뉴스는 가짜다. 너 일베냐? 이런 식으로 학생을 모독하고 학생을 수모를 주고 아주 창피를 준 이 교사들 있었다. 이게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도 아무 일도 아니었다. 그런데도 세뇌 교육이 아니었다. 그런데도 정치적인 특정 사상을 편향적으로 아주 지속적으로 주입시킨 것이 아니었다. 정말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아주 파렴치한 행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어저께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요, 아주 장장한 아주 길고 긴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입장문에서 강조한 게 뭐냐면 이 보이스테스바흐라는 이 협약에 따라서 우리는 교육을 하고 있을 거다. 이, 교육을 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보이스테스바흐라는 것은 이 서독에, 아, 독일에 있는 아주 조그만 소도시입니다. 여기에 이른바 보수의 정치 교육과 또는 좌파의 정치 교육을 하, 하려고 하는 정치학자들이 모여갖고 앞으로 학원에서 정치 교육을 할 경우에는 하나의 원칙을 세우자, 이래서 각각의 다른 진영에서 원칙을 세운 겁니다. 그 원칙이라는 건 뭐냐? 첫째, 절대로 강요하거나 강제하지 말자. 이거 금지하자는 겁니다. 두 번째, 논쟁을 얼마든지 할 수 있도록 해라. 일방적으로 그냥 몰아붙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정치적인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 어떤 이 토론 능력이나 이거 강화하는 건 좋다 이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절대적으로 이념이라든가 어떤 특정 정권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는 교육을 해야 된다. 바로 정치적인 편향성, 이건 안 된다. 즉 정치적인 특정 세력 아웃. 이게 보이스테스바흐 협약의 말하자면 협의의 핵심인 겁니다. 이걸 내세우면서 촛불혁명 운운하면서 그 교사들이 잘못한 게 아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라. 너희들도 문제 있었던 거 아니냐. 아니 어떻게 교육감이 이런 말을 일개 학생에게 하겠습니까? 그 최인호라는 학생을 비롯해갖고 즉 교사들의 정치 편향성, 전교조의 문제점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 학생들을 공격하고 야단치고 비난한 것입니다. 이거 자체가 보이스테스바흐 협의에 위배되는 겁니다. 자기네들을 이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해가면서 어떻게 공정한 교육, 뭐 아름다운 뭐 교실 이런 거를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는 조희연 교육감도 자기 아들, 딸 다 외고, 특목고 이런 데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즉 유은혜가 싹 특목고고 영재고고 뭐 다 없앤다고 하니까요. 얘네들 아마 앞으로 아이들요 다 미국으로 보낼 겁니다. 미국에 가서 교육시키겠죠. 자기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반미제국주의에 교육을 시켜갖고 우리 아이들은 제도권에서 딱 자리 차지하고 또 우리들은 돈이 있으니까 이제 막 좌파들 마구 긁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미국 유학 그 기금으로 긁고 있을 겁니다. 지난번에 상산고 사태 때 상산고의 어머님들이 저희 안빵티비를 응원을 하시면서 안빵TV 때문에 굉장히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상산고도 그 교육의 어떤 특수성, 교육의 지향점 이것도 다 뭉개져 버리고 그냥 보통 학교에 불과하게 됩니다.
상산고에 아이를 보내고 있는 한 어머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학부모께서 서울에다가 유학을 시키면은 몇 천만 원이 드는데 상산고 덕분에 몇백만 원의 이 교육비로서 우리 아이들의, 우리 아이의 앞길을 진짜 열어주고 있어서 너무너무 홍성대 이사장님께 늘 고맙게 생각했다. 이제 그분의 아들 또는 유사하게 고만고만한 살림살이를 갖고 있는 평범한 우리 이웃들은 이제 서울 유학을 집을 저당 잡혀가지고 보내지 않으면은 미국 유학은 언감생심 생각할 수도 없겠죠. 그런데 좌파들의 아이들 뭐 이렇게 교육에 대해서 평등과 뭐 이런저런 보이스텔스 바흐 뭐 이런 걸 입에 올리는 사람들은 아이들을 아마 미국의 최고급 최, 최고의 액수를 지불해야 되는 그런 아주 사립학교에 자기 아이들을 보낼 것입니다. 그 임종석 씨 딸이 다니고 있는 시카고 예술대학, 여기 등록금 어마무시한답니다. 문진용이 다녔던 파슨스, 여기는 부잣집 애들 아니면 갈 수가 없는 데입니다. 이게 좌파의 민낯입니다. 안빵티비의 구독자 여러분, 내년 총선 때 후보자들에게 꼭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 전교조에 대해서 당신 생각은 어떠냐고. 인헌고에 대해서, 상산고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 모두 일반고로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당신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리고 당신 아들, 딸은 어디 나왔냐고. 어디서 지금 뭐 하고 있냐고 꼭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좌파들 가운데서도요, 이 우파의 얼굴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강남에서 당선됐죠. 막 다니면서 아침마다 이 학부모들이 무슨 회의를 하게 되면은 커피 이렇게 삼백 잔 타갖고 아무개입니다 이러면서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똑똑하고 아주 현명한 저희 그 후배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자유한국당 사람들 좀 그렇게 부지런하게 할 수 없느냐. 그러니까 아무개가 당선됐지 않느냐. 옳은 말씀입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 커피 한 잔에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저당 잡히시겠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커피를, 따뜻한 커피를 내 손에게 쥐어준다 하더라도 그 후보에게, 그 국회의원에게 물어봐 주십시오. 당신 아이들, 딸들은 어떻게 교육을 시켰냐고, 지금 어디 있느냐고. 그리고 전교조에서는 어떻게 대, 전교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 생각하느냐고 반드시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 총선 답답하지만 우리의 한 가지 하나 둘 전략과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저는 희망을 붙잡고 갈 것입니다. 안빵TV 구독자들과 함께요. 여옥대첩 삼 전교조에 대해서 반드시 물어달라였습니다.